모유 수유 중 갑자기 생기는 변화들 걱정되시죠? 외과 전문의가 답해드립니다.
유방이 단단해지고 아파요. 왜 이런가요?
수유 간격이 벌어지거나 유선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때 가슴이 단단해지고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. 온찜질, 마사지, 규칙적인 수유가 중요합니다.
계속 아픈데 수유를 쉬어야 할까요?
오히려 수유를 쉬면 더 막힐 수 있어요. 통증이 있더라도 수유를 통해 가슴을 비워주는 것이 회복의 핵심입니다.
몸살처럼 아프고 열까지 나요. 유방염인가요?
갑작스러운 발열, 몸살기, 욱신거림은 초기 유방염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수유는 계속하시고 악화되면 진료가 필요합니다.
수유 중인데도 유방 초음파 검사 가능한가요?
네, 가능합니다. 유선염, 멍울, 혹, 유관 문제까지 수유 중이라도 초음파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작은 증상이라도 반복되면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. 모유 수유 중 문제부터 유방 건강까지 전문의가 함께 살펴드립니다. 아미유 외과에서 알려드렸습니다.